이제 이제 주부 있고,
응, 주부. 이건 뭐야?
예? 아까 저기 그 자물쇠.
음, 아, 그게 자물쇠야.
그다음에 이제 예, 여기 열면은 이제 여기다가 이제 여러 가지 그때그때 갖고 가는데, 지금 여기 놓은 거는 요 공구통 요것도 있죠.
아, 그 공구통이야?
공
열면은 이게 펑크 패치 여기 있고,
때우는 거?
아, 펑크 이거 떼어놓은 거 여기 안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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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서 예, 주부 때우는 거고, 이런 거.
주부. 어,
요거는 타이어 찢어졌을 때 때우는 거고.
어, 이게 얼마야, 세트가?
요런 거요? 요건 뭐 비싸지 않아. 요거 가방하고 다 하면 요거 한 이만 원이면 돼.
어, 자전거 펴 가도 한번 땡 까면 만 원이거든.
이게, 이게, 예, 요런 걸로 해서 저 타이어를 이제 빼는 거죠. 빼는 공구.
어,
이 장갑. 뭐,
야, 그게 다 세트로 돼 있는 거야?
아, 내가 각자 산 거죠. 이런 거를 다 개별로 파니까. 요게 이제 체인 오일. 예.
아, 체인오일도 있다.
예, 체인. 이거 있고 없고가 엄청나죠. 체인 오일.
체인 오일을 어떨 때 사용합니까?
체인은 통상적으로 백 킬로미터 이상을 가면은요, 오일을 꼭 바르질 않으면은 그 뻑뻑하죠.
음.
그러면서 저항이 발생돼 가지고, 예, 그래서 요거만 딱 바르고 나면은 부드럽게.
아, 저항이. 예. 음.
우리 이거 할 때.
예.
아이고, 씨야, 둘이서 또 변식이 많네.
아야, 잠깐만, 이거 좀, 아니, 자, 잠깐만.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어때?
아, 또 그냥, 야, 둘이서 변식이 많네, 또.
아, 예. 이거 어떻게, 어, 아까, 예, 아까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까, 음,
<laughs> 아니 근데 아까 그걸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것들이 둘이서 그냥, 아, 야, 니네 뭐 하는
<laughs> 아, 요거는,
예, 예.
거야, 지금?
요거 설명을 좀 다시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는 저, 네, 요거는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예. 예, 핸드폰, 예, 거치대.
그래서 핸드폰 거치대에 여기다가, 어, 핸드폰을 집어넣고 보면서, 아, 터치가 가능한 거죠.
음. 아, 내비게이션, 예, 내비게이션.
예, 내비게이션 같은 거를 하고, 예, 여기서 터치가
여기 터치가 돼?
예,
되죠. 이렇게 해서, 예, 되는 거고, 여기는 보조 배터리, 예, 집어넣고 그래서 하는 부분이고,
음, 보조 배터리, 예, 음,
그 다음에 여기는 공구통, 아주 기본적인 공구통.
공구통, 예, 공구통이 많습니다.
장가, 장가, 장가.
네, 공구통이 많아요.
예, 음,
예, 그래서 이거 열쇠, 네, 열쇠.
음, 열쇠 아까 락킹, 예, 락킹 열쇠,
아, 저 새끼. 아, 김종기 저 새끼들 저거.
그 다음에 기본적인 공구,
또 하네. <laughs> 다시 하네.
예, 예.
네, 공구도 있고요.
야, 나 너 때문에 내 진짜 이것들 좀.
요거는 아까 스위스 칼처럼 되어 있는데 어떤 용도인지 좀 설명을 해줄 수 있겠습니까?
네, 자전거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육각렌치,
예. 육각렌치,
야.
육각렌치 사이즈별, 네, 다 있고요.
예, 예, 사이즈별, 예.
그 다음에 요게 체인이 끊어졌을 때, 예,
아, 예,
음.
체인, 예,
자세한 설명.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걸로?
예, 음,
요걸로 체인으로 여기서 빼고 끼고 하면서, 예, 교체를 하는 겁니다.
예,
아,
예.
예.
완전히 그냥 자전거 해도 되겠네?
아, 기본적인 거. 예.
그런 부분.
음.
요거 자전거의 기본적인 공구들입니다.
네, 공구들.
그게 얼마예요?
요거요. 분리가 되는데 그래도 한 이만 원 갑니다.
음.
아유, 별로 안 비싸네.
네, 그렇게 비싸진 않죠.
음.
예.
어, 이만 원이면 별로 안 비싸네, 그지?
네.
장거리 클 거
음.
그렇죠.
생각하고.
여기에 이제 저만의 또, 아, 필요한 부분들이 또 하나 있는데, 요런 지퍼, 지퍼백이 여기 뭐 커피 필터 담는 지퍼백이긴 하지만 이런 게 방수가 되기 때문에
음.
음.
방수가.
필요한 건전지, 예, 이런 거 방수되는 용도의 건전지.
아. 건전지는 어느 때 사용을 주로 하시나요?
아무 때나 하는 거지, 그건.
예.
아, 여기 제 뒤에 요 깜빡이, 예, 여기에 들어가는 건전지 여분, 예, 여기 들어가는
예. 아, 깜빡이. 음. 아, 건전지.
어, 그 건전지가 들어가는 거구나.
어, 여기 들어가죠, 이거. 예. 충전식도 있는데 충전식은 전기가 안 들어오는 곳에서는 충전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비상용으로 해서 하는 거고.
맞아, 건전지가 좋아.
여기 아까 얘기한 대로 체인, 체인 교체.
체인 교체.
예.
예.
아, 요거.
아, 끊어졌을 때.
아, 이게, 음.
이게 체인, 예, 체인이 다 틀려요, 사이즈가.
그래서 그 자전거표에 가서 맞춰서 이걸 구매를 해갖고 갖고 다니는
음.
그렇죠.
거구나.
요 사이즈에 맞는 체인 스펙이죠.
저기 자전거 포가 아니고, 어, 뭐라고 보통 하는가요, 보통?
음.
요즘에 자전거 저기 바이클 샵.
바이클 샵. 예, 좀 언어에 좀, 예, 음, 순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요것도 건전지도 요것도 특별한 건전지가 있어요.
예, 건전지. 예, 배터리, 배터리.
예. 요 정도가 이제, 예, 여기다가 이렇게 또 넣어놓고 그래서 쓰시고.
음, 음,
뭐 이거 이외에 저기 이게 자, 핸들팩, 여기 시트팩 여기 했는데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는 더 많은데 오늘은 그냥 간단히 보는 거라서 간단하게 보여드려요.
시트팩, 예, 음, 음. 그러면 전체적으로 지금 간단하게 요 라이딩용 그 사이클의 가격은 어느 정도나 어바웃로 어, 한번 말씀해 주시면 대략.
예. 아, 자전거 이렇게 hardtail 개념으로 어, 개념의 자전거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대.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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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그 하루에 라이딩은 몇 킬로 정도나 하시는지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일반적으로.
항상 한 백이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예. 아, 백오십 킬로미터.
우와.
예.
우와.
예, 저는 하루 일 킬로미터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도 안 걷, 걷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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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딩.
백이십 킬로미터면은, 우와.
음.
그 정도는 다
열 시간 정도 탄다는 얘기야?
한 시간에 이십, 이십 킬로미터.
너는, 그러니까 너는 빠르니까. 우와.
아, 그러니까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 탄다고 보면 돼요. 다섯, 여섯 시간. 그 다음에
네, 일단 뭐 여기까지 간단하게, 예, 우리 라이더, 예, 김종규 라이더님, 김종규 사장님, 예, 라이딩, 예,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뭐 더 하실 말씀 있으면?
네, 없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즐거운 생활하세요. 행복하시고요.
예.
와, 나 이거.